오신 모든 청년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부터 또 안내드렸듯이 성찬 예식을 거하는 주일입니다. 예배 시간 가운데 포도주와 또 이제 빵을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념합니다. 이러한 원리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볼 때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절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 기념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기념한다라는 것은 어, 기억하고 마음에 되새긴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오늘과 같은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네, 바쁜 삶 속에 잊고 있던 혹은 바쁜 삶 속에 우리가 뒤로 미뤄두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합니다. 네, 그리고 다시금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네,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기를 결정하는 것이 성찬 예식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광고 드린 것처럼 세례를 이제 받으셨거나 입교를 하신 분들이 성찬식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성찬식에 참여하시며 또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하거나 입교하지 못하신 분들은 같이 동행해 주시면서 십자가의 은혜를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이 성찬 예식을 앞두고 이 시간 십자가를 우리가 기억할 때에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기억하기 원하시겠습니까? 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할 때 네, 우리의 어떤 죄악의 짙음, 짙은 죄악에 대해서 먼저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이 찢기시고 또 피를 흘리셨다. 그 성찬 예식을 기념하는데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것은 연약한 또 죄인된 우리의 지독한 죄 때문입니다. 어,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대신 죽으셔야 할 정도로 우리의 죄는 지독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밖에는 방법이 없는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죄는 무엇입니까? 어, 죄라는 이제 원어적 뜻을 보면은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래서 존재적으로도 그렇고 행위적으로도 그렇고 과녁을 맞추는 인생이 온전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죄라는 것은 과녁을 벗어난 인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과녁을 맞추는 인생은 다시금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을 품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구체적으로 하는 것, 이것이 과녁 맞춘 인생, 즉 온전한 존재로 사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네, 그렇다면 반대로 과녁을 벗어난 인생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인생이겠습니까? 네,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 반면에 우리 스스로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것, 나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버리는 것, 그리하여서 주의 진노 아래 거하는 것, 과녁을 벗어난 인생입니다. 뿐만 아니라 죄의 지배를 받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마음과 생각을 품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구체적인 행동을 행하는 것, 그것이 과녁을 벗어난 인생의 모습입니다. 네, 무엇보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거하는 모든 인생들에게는 영원한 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죄의 통치 아래 또 사단 마귀의 통치 아래 살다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지옥에 거하게 됩니다. 네, 이러한 비참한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더 이상 사단 마귀와 죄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갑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또 영원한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네, 이러한 은혜를 위해서 비로소 또 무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찬 예식 가운데 이 은혜 이면에 있는 연약한 우리의 죄의 실체를 보며 아파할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수밖에 없었구나. 예수님 없이는 나는 그러한 비참한 죄인이구나. 이 실체를 볼 수 있는 예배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큰 슬픔 가운데 그 실체를 직면하든 혹은 담담하게 그 실체를 직면하든 죄인된 비참한 우리의 실상을 마주, 마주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과 또 성찬 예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이쪽 측면에서는 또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성찬 예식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우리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죄 가운데 거했던 우리의 인생이 살아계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사단 마귀의 지배와 또 우리의 죄의 지배로부터 자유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배 가운데 혹은 성찬 예식을 통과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마땅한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네, 어, 다시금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거나 혹은 어떤 분들에게는 담담한 심경으로 네, 감사의 마음을 회복합니다. 네, 어찌되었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인하여서 회복되는 또 회복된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또 연약한 인간을 사랑하심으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네, 어, 살과 피를 기념한다는 것은 이처럼 우리의 죄의 문제를 대속하신 그런 은혜를 어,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살과 피를 입으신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는 것입니다. 네, 히브리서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이십이 절인데요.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즉 어, 생명이 지불되어야 어, 인간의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이러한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무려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빵과 포도주를 통하여서 이 성찬 예식 가운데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다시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과 피를 입고 오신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 예식의 주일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셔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구나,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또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짙은 죄악을 묵상하고요, 예수님의 성육신과 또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마땅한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우리의 짙은 죄를 묵상하며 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감사를 회복하는 것의 완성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우리가 감정적으로만 죄를 묵상하고 감정적으로만 감사를 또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짙은 죄 앞에 우리가 반응해야 할 것은, 또 진짜 큰 은혜 가운데 감사가 결국 결과로 맺어져야 할 것은 우리의 삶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것입니다. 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시간과 재정과 또 우리의 은사와 우리의 마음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반응하여서 삶을 드리는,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나의 존재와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성찬 예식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의 마땅한 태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고린도후서 오 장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네, 성육신 하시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마땅히 요구하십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네, 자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고요, 이번 한 주를 살아갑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예수님이 바라보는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가진 크고 작은 헌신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넘어지고 무너진 지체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나아갑니다. 네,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 안에 있는 청년 성도들의 마땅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성육, 성육신 하시는 그 순간부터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묵상하고 있는 Willing Spirit의 시작과 끝이 되셨습니다. 어, 십자가 지시는 그 과정 가운데 예수님의 고백이 어떠합니까? 또 오늘 본문을 포함하여서 삼십구 절과 사십일 절에 예수님의 어떤 자원하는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삼십구 절과 사십이 절 두 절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네, 어, 다시금 자원하는 심령으로 적극적으로 이 땅에 성육신, 성육신하신 예수님, 또 적극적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십니다. 네, 그런데 어, 십자가 달리시기 전 이러한 기도가 있습니다. 어, 십자가를 어, 피할 수 있을까에 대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 십자가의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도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께는 그 십자가 자체의 어떤 육신적인 고통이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는 그 고통이 무서우시고 걱정되셔서 이러한 고백을 하셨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진통제와 같은 쓸개탄 포도주를 거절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 자체를 두려워하셨다라는 것, 두려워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왜 두려워하셨습니까? 어, 십자가 위에서 인간의 죄를 위해 하나님께 버림받아 죽으시는 그러한 시간을 통과하시는데 그러한 영적인 단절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우셨던 것입니다. 어, 십자가의 고통은 네, 감당할 수 있지만 인간의 죄 때문에 어, 사랑, 네, 네, 사, 네, 어, 사랑하는 아버지께 네, 버림받아 죽으시는 어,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이 너무나도 네, 고통스러우셨던 것입니다. 네, 그럼에도 예수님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자원하여 성육신 하신 것처럼 고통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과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사랑하셔서 willing spirit, 그냥 자원하는 심령이 아닌 죽기까지 자원하는 심령으로 십자가에 쓴 잔을 받으셨습니다. 네, 다시금요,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실 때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번 한 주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네, 원론적인 외침처럼 우리의 짙은 죄를 깊이 묵상하고 원론적인 고백처럼 감사를 깊이 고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향하여서 자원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이웃을 위하여서 신음하는 열방을 위하여서 신음하는 주변의 지체들을 위하여서 내가 기쁨으로 먼저 자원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땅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는가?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연약한 내가 기쁨으로 먼저 자원할 것은 무엇인가? 세워지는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기쁨으로 먼저 자원할 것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치열하게 고민하고 고민하며 예수님께서 자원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자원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고민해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곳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결정하기를 하나님 저를 사용하시고 또 우리에게 자원한 심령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저를 사용하시고 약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의 은혜로 인하여서 모든 청년 성도들 십자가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참된 샬롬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또 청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 앞에 죄의 무거움과 짙은 죄의 심각함을 알게 하시고 마땅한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오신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자원하는 심령으로 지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버지 보내신 그곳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전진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청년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방해하는 은혜가 은혜되게 하지 못하는 더러운 악한 영들 결박시켜 주시고 마땅한 고백으로 마땅한 삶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